평생을 함께한 남편이었습니다. 그러나 황혼에 접어든 지금 그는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그 이유는 잔인했습니다. 남편은 술집에서 만난 마담과 새 삶을 시작하겠다며 가정을 위해 평생을 바친 아내를 버리려 했습니다. 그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이제 나는 내 인생을 살고 싶다. 너와 함께한 시간은 의무였을 뿐이다. 아내는 무너졌습니다. 눈물로 매달리며 오십 년의 희생을 호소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며 함께 버텨온 날들, 굶어도 웃으며 함께 나눴던 시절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이미 여자의 달콤한 말과 환상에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이성적 판단은 사라졌고 아내의 눈물조차 비웃음거리로 여겼습니다. 그리고는 또 한 번 비수를 꽂았습니다. 너와 산 오십 년은 낭비였다. 그녀와 함께하는 단 하루가 너와의 세월보다 값지다. 그 말에 아내는 무너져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머릿속엔 결혼식 날, 남편이 건넨 미소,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함께 흘린 눈물, 가난 속에서도 서로를 의지하던 기억들이 스쳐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추억이 순식간에 조롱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내는 흐느끼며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내 인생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이제 그녀 앞에는 두 갈래 길만 남았습니다. 어떻게든 붙잡고 설득을 할 것인가, 아니면 마지막 자존심을 걸고 단호히 끝낼 것인가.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주인공이 행복하길 바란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